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나무의사 합격의 길 이건우입니다. 제가 최근에 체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운동을 막 시작을 하려다 보니까 일주일에 하루를 운동을 하더라도 몰아서 내 몸에 확 자극이 될 정도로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라는 그러한 운동법이 있고, 아니다, 매일 30분씩 하더라도 꾸준히 하는 게 좋다라고 하는 운동 방법이 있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A라는 방법이 맞을까요? B라는 방법이 맞을까요? 이런 방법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요. 일단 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운동을 내가 하루에 몰아서 하던 매일 꾸준히 하던 일단 내가 운동을 한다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내가 공부를 하기로 다짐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 방법 자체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일단 내가 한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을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는 거고, 그 하는 것 중에서도 방법적인 거를 내가 찾아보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나 이런 시험에 관련된 공부 같은 경우에는 방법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나는 A라는 방법을 통해서 합격했어. 나는 B라는 방법을 통해서 합격했어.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자, 그럴 경우엔 여러분들이 하나씩 내가 골라가면서 나랑 잘 맞는 방법을 찾아가시면 좋은데, 여기서도 중요한 점은 뭐냐면 합격수기 같은 거를 일단 많이 찾아보시면 좋아요. 나랑 가장 잘 맞는 사람의 합격수기. 예를 들어 내가 비전공자예요. 그러면 전공자의 합격수기를 찾아보시는 것보다는 나와 같은 비전공자의 합격수기, 내가 만약에 지금 직장인이다라고 한다면 전업수험생의 합격수기보다는 직장인의 합격수기를 찾아보는 것이 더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랑 가장 잘 맞는 비슷한 사람의 합격수기들을 찾아보고 다양한 그것도 이제 하나만 보시는 게 아니라 여러 개 다양한 방법들을 보신 다음에 내가 수행을 직접 해보면서 나랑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찾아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방법이 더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일단 내가 수행을 한다. 내가 시험이라고 하면 시험 공부를 하고, 내가 운동이라고 한다면 일단 운동을 하는데 그 안에서의 방법은 차근차근히 여러분들이 내 것으로 만들어가면서 찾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인트로는 마무리 짓도록 하고 우리 빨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병리학 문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수목병에 대한 관리 방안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 이런 것들은 우리가 벌써 기출문제로도 2회 이상 출제가 됐었던 부분, 그리고 양성기관 문제에서도 꽤나 많이 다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각의 병에 맞는 방제 방법, 관리 방안에 대해서 알아두셔야 되는데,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는 좀 쉬운 편이었어요. 자, 1번 회화나무 녹병 같은 경우에는 중간기주 제거라고 하는 이런 관리 방안이 나오는데, 회화나무 녹병의 병원균은 Uromyces truncicola라고 하는 이러한 병원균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녹병이다라고 한다면 기주교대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즉 A라는 기주와 B라는 기주를 왔다 갔다 기주교대를 하면서 생활사를 완성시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회화나무 녹병은 예외입니다. 회화나무 녹병은 우리가 동종기생균이라고 봐요. 동종, 같은 종에서 생활사를 완성을 시킵니다. 따라서 중간기주가 애초에 존재를 하지 않게 되죠. 따라서 1번이 틀린 답이 되겠고요. 그리고 가끔 회화나무 녹병 같은 경우에는 질문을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 회화나무 녹병은 여름 포자 세대, 뭐 겨울 포자 세대, 감자 포자 세대를 만드는 것은 그 책에 있는데, 그럼 노포자 세대는 만들지 않나요? 네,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 국내에 있는 논문에서는 노포자 세대를 만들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서울대학교에 계신 교수님 중에서 유명하신 교수님은 노포자 세대를 만든다라고 주장하시는 교수님도 계세요. 하지만 아직까지 그건 이제 일본 논문에 출처가 있는데, 아무튼 아직까지 국내 논문에서는 이렇게 노포자 세대를 만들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보도록 할게요. 밤나무 줄기마름병. 얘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세계 3대 수목병 중에 하나에 포함이 되는 얘인데, 지제부 백색 포인트 도포, 얘는 좀 생뚱맞긴 한데 잘 생각을 해보시면 백색 페인트를 도포하는 이유가 뭘까요? 백색 페인트. 요거는 우리가 좀 돌아가야 돼요. 좀 돌아서 설명을 들으셔야 되는데, 자, 백색 페인트를 도포하는 거는 여러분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피소 피해라고. 피소 피해는 우리 지제부, 줄기 지제부에 있는 부위가 줄기가 이렇게 수직 방향, 길이 방향으로 갈라지는, 쪼개지는 현상을 우리가 피소 피해라고 해요. 피소라고 하는데, 이 피소 피해가 발생하면 방금 들으셨듯이 수피가 갈라집니다. 쪼개져요. 즉 다시 말하면 상처가 발생을 하고요. 줄기에 발생한 상처를 통해서 밤나무 줄기 마름병의 병원균이 이 상처로 침입을 해서 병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지제부에 백색 페인트를 도포한다는 것 자체도 관리 방안에 포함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3번 불마름병도 보도록 하죠. 불마름병 같은 경우에는 얘는 곰팡이에 의한 병이 아니라 세균에 의한 병이죠. 따라서 항생물질, 대표적으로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스트렙토마이신 이렇게 두 종이 대표적인 항생물질로 있는데 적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암기하시고 가세요. 이거 적어놓는다고 해서 여러분들 뭐 어디에 적어놓으실 거 아니잖아요. 적어놓으면은 나중에 공부해야지 안 볼 거 다 합니다. 그래서 옥시테트라사이클린하고 그리고 스트렙토마이신 이거 두 개는 꼭 기억을 하시고, 구리계통 살균제는 뭐야? 대표적으로 여러분들도 다 아시고 계실 텐데 보르도액, 그죠? 보르도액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인 구리계통의 살균제에 해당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항생물질 그리고 구리계통 살균제를 살포를 하는 것은 이렇게 불마름병, 세균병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뽕나무 오갈병 같은 경우에는 이건 마름무늬 매미충. 요건 한번 적고 갈까요? 마름 무늬 매미충. 이건 아마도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 파이토플라즈마의 병원체를 잘 이렇게 전반을 시키는, 그죠? 전파를 시키는 매개충 바로 마름무늬 매미충이 되겠습니다. 요거를 일단 방지하는 게 뽕나무 오갈병의 관리 방안에 해당을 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나무 시들음병이라고 해서 참나무 시들음병 대표적으로 유인목을 이렇게 설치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우물정자 모양으로 우물정자 모양으로 해서 유인목을 설치해서 이곳에 산란을 유도하고요. 10월경에 소각, 훈증, 파쇄 요걸 통해서 이제 유인목을 제거하는, 그 안에 산란되어 있는 알까지 모두 한 번씩 한 번에 제거하는 그러한 관리 방안, 방제 방법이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 회화나무 녹병 같은 경우에는 동종기생균이라 중간기주가 존재하지 않는다.
자, 이번엔 해충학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곤충의 체벽 구조 중에서 수분 조절 기능을 담당하는 층, 수분 조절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외표피에서 담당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외표피가 구성이 되어 있고, 문제에서 보니까 1번, 2번이 왁스층과 시멘트층이 바로 이 외표피에 해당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 왁스층이 수분 조절 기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시멘트층은 그럼 무슨 역할을 하느냐? 이 왁스층을 쉽게 말해서 위에서 덮어주고 있죠. 즉 보호를 해주는 역할이에요. 왁스층을 보호해주는 역할이 시멘트층인데, 그러면 시멘트층은 전혀 이런 수분 조절 기능에 담당을 하지 않는 것이냐라고 한다면 이건 사실 좀 논란이 될 수 있는 <laughs> 부분이 있어요. 우리 수목해충학 책에서는 이렇게 수분 조절 기능을 담당한다는 내용이 없지만 다른 책에서는 또 이런 수분 조절 기능을 담당한다는 내용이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출제가 되기가 조금 애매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만약에 문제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시멘트층이 다른 층으로 이름이 바뀌어서 나오거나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양성기관의 문제를 제가 좀 따와가지고 이렇게 변형을 시켜봤는데, 거기서는 왁스층만 수분 조절 기능을 담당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주요 수분 조절 기능을 담당하는 층은 일단 왁스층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시멘트층은 그 왁스층 위를 덮으면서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3번에 있는 이 바깥쪽에 있는 외원표피층과 4번에 보이는 안쪽에 있는 내원표피층을 볼 건데, 이 원표피층들의 특징이 무엇이다 라고 했을 때는 곤충 내부 이곳 저곳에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키틴의 미세섬유를 포함하고 있는데, 그 키틴의 미세섬유는 뭐가 둘러싸고 있어요? 단백질이 둘러싸고 있어요. 아시겠죠? 단백질로 둘러싸여진 키틴의 미세섬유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만 말하면 아, 선생님 좀 어려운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3번 볼게요. 이 외원표피층 한번 먼저 보면, 우리 곤충이 탈피를 하면 가장 먼저 그 다음에 하는 게 뭐죠? 바로 검게 굳히기, 즉 다시 말하면 경화라고 하는 과정을 거치게 돼요. 경화. 딱딱해지는 거죠. 왜? 단단한 외골격을 갖고 있다라고 이미 아실 거예요. 이거는 곤충의 특징 뭐예요? 단단한 외골격을 가지고 있다. 그 단단한 외골격 어떻게 만들어지는데요? 바로 경화 과정. 이 경화 과정 중에서도요, 이 외원표피층에 있는 단백질 분자가 무엇을 만나냐면 퀴논 화합물을 만나요. 그러면서 단단한 외골격이 바로 이 외원표피층에서 형성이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내원표피층은 얘와는 반대예요. 내원표피층 같은 경우에는 아스포로딘이라고 하는 수용성 단백질이 있는데, 이 아스포로딘 같은 경우에는 단단한 외골격을 구성을 해주는 게 아니라 얘는 유연성을 부여해줘요. 표피의 유연성, 부드럽게 해주는 유연성을 부여를 해준다. 그래서 두 가지가 이렇게 서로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암기를 하고 기억을 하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따로 적겠다 이게 아니라, 아, 내원표피층은 유연성, 아, 외원표피층은 단단한 거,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5번 진피층 같은 경우에는 이건 일종의 분비세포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분비세포.
그래서 분비 조직, 분비세포로 이루어진 분비 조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얘들이 분비하는 거 뭐 있어요? 바로 탈피액, 그죠? 탈피액 같은 이러한 것들을 분비하는 조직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고 진피층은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수목 생리학 문제로 넘어와서요. 양성기관 문제 변형인 것은 동일한데 우리 나무사 7회 1차 시험에서 이 부분이 출제가 되었었던 적이 있어요. 즉 다시 말하면 양성기관의 문제라고 할지라도 100% 그대로 내는 것이 아니라 해당하는 부분에서 하나 혹은 두 개 정도의 선지만 뽑아서 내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때도 어떻게 해야 돼요? 얘네들을 다 보시고 얘가 왜 맞는 설명인지 왜 틀린 설명인지 선지 분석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1번 보게 되면 자외선은 적외선보다 파장이 길지 않죠. 왜요? 자외선은 요만큼, 적외선은 이만큼. 그죠? 적외선이 당연히 파장이 더 길면서 얘가 더 고에너지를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목본식물의 개화는 광주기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습니다. 광주기의 영향을 크게 받는 얘는 목본식물이 아니라 초본식물에 해당을 하고, 그러면 목본식물은 전혀 받지 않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영향을 받는 얘가 있기는 있어요. 무궁화 같은 얘들은 이렇게 광주기의 영향을 받긴 하는데 일반적이지는 않고 주로 영향을 크게 받는 것은 목본식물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3번 단일식물은 주로 가을에 개화한다. 가을에 개화하는 대표적인 얘들 뭐 있어요? 뭐 국화라든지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 뭐 코스모스? 그죠? 이런 얘들은 다 단일식물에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맞는 보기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 내가 도대체 뭐 단일식물이 이렇게 개화하는 시기를 어떻게 아느냐? 단일식물을 내가 어떻게 기억을 하고 있느냐? 우리 기본서에도 없는데. 자, 그런데 이런 문제가 나왔으면 여러분들이 일단 세모를 치시면 돼요. 내가 모르는 내용이니까. 근데 1번과 2번은 내가 확실히 아닌 보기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문제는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자, 4번 볼게요. 엽록소는 500에서 550나노미터 녹색 파장을 흡수하지 않죠. 왜요? 얘는 반사하죠. 반사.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잎을 봤을 때 녹색인 거잖아요. 얘는 녹색 파장을 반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흡수가 아니라 반사가 되겠죠. 요것도 틀린 보기. 자, 5번 활엽수림 상부에서는 파장이 긴 적색광이 주종을 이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원 적색광이 주종을 이룬다라고 나와 있는 건데 그렇지 않겠죠. 빛이 내려오면서 파장이 짧은 얘들은 여기서 사라질 거고 요 땅에, 그러니까 임상, 우리가 요 부분을 뭐라 그래요? 임관. 여기가 임상. 임상에 도달하는 빛은 이미 파장이 긴 얘들만 남게 된다. 그러니까 파장이 긴 적색광은 상부가 아니라 활엽수림의 하부가 되어야겠죠. 그죠? 그래서 활엽수림 하부에는 파장이 긴 이렇게 원적색광이 주종을 이룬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토양학을 보도록 할게요. 이 토양 양이온 교환 용량 CEC라고 하는 거는 너무나도 중요한 파트고, 우리 나무사 시험에서도 상당히 자주 물어보고 있고, 특히나 나무사 시험뿐만이 아니라 토양과 관련된 시험이면 빠짐없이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루에 한 문제씩 올려드리는 거는 해설을 그렇게 길게 달아드리지는 않고 있는데, 이 문제는 좀 예외적으로 해설을 좀 길게 달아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부분이 시험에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될 거냐면, 이렇게 설명 하나가 하나의 보기로 들어갈 거예요. 얘가 1번 보기, 뭐 예를 들면 요게 2번 보기, 이런 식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따로 한번 본인이 또 정리하신 내용이 있다면 그 부분으로 공부를 해주시고, 아니면 저희 카페에 오시면 제가 이렇게 해설 달아드린 부분으로 따로 좀 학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너무나 이 양이온 교환 용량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일회성으로 해설을 드리는 것보다는 그게 좀 더 여러분들 머릿속에 오래 기억이 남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얘는 왜 틀렸는지는 일단 확실히 알려드려야겠죠. 1번이 틀린 보기인데, 이 이온 농도와 비례해서 토양 양이온 교환 용량이 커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쉽게 생각해서. 쉽게 생각하면 이온 농도가 커지면 당연히 양이온의 농도도 같이 높아지면서 교환 용량도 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양이온 교환 용량을 결정하는 거는 점토의 종류, 점토의 함량, 유기물 함량과 같은 얘들이 결정을 하는 것이고, 이 이온 농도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온 농도가 높으면 양이온 교환 용량이 클 가능성은 있지만 그것이 꼭 비례하지는 않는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토양에 있는 수분의 양이 토양 수분의 이동을 결정하진 않죠. 토양 내에 있는 수분의 이동을 결정하는 것은 뭐예요? 바로 수분 포텐셜. 포텐셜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이동하잖아요. 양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수분의 양은 중요한 게 아니라 토양 내에 존재하는 그 수분 포텐셜이라고 하는 게 중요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온 농도가 꼭 중요한 게 아니라 이온 농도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양이온 교환 용량 같은 경우는 점토의 아까 말씀드린 종류라든지 점토의 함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것이지 이온 농도에 꼭 비례한다, 반비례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조금 까다롭기는 한데 일전에 이게 이제 공무원 시험 문제에서도 나왔었던 적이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좀 확실하게 개념을 잡고 가셨으면 좋겠고, 특히나 제가 해설 달아드린 부분, 이 부분을 꼭 저희 카페에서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목관리학 부분도 빠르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건조피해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거 1번. 나이테의 폭이 좁아질 수밖에 없다. 맞습니다. 이 왜 좁아지냐면 춘재에서 추재로의 전환이 빨라지거든요.
세포의 사이즈 자체가 충제가 더 크기 때문에 충제가 많이 만들어지면 나이테 폭이 넓어지는데 이렇게 충제에서 추제로의 전환이 빨라지게 되면 나이테 폭이 좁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두 번째, 피해 발생 후 관수 조치를 하게 되면 위열륜이 발생하기도 한다. 위열륜이 뭐냐면 가짜 나이테예요. 그러니까 1년 중에 보통, 그러니까 1년 중에 원래 나이테는 한 번만, 그죠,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생장이 멈췄다가 다시 생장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가짜 나이테라고 하는 이런 위열륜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3번 피해 초기에는 엽맥 주변부를 따라서 갈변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죠. 엽맥 주변이 아니라 엽맥과 멀리 떨어진 가장자리에서부터 이렇게 갈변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잎마름 증상이 엽맥 주변이 아니라 엽맥과 멀리 떨어진 가장자리에서 나타납니다. 따라서 3번이 틀린 보기. 4번 활엽수는 침엽수보다 빠르게 피해 증상이 나타나고 오히려 침엽수는 피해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다가 거의 막바지가 돼서 건조 피해 막바지 심각 단계에 와서 그때서야 비로소 증상이 나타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침엽수예요. 자, 5번 뿌리에서부터 ABA라고 하는 아브시스산, 얘 뭐예요? 식물 호르몬, 식물 생장 억제 호르몬이죠. 이게 만들어져서 지상부로 전달이 돼요. 왜 전달이 될까요? 기공을 막으려고. 기공 폐쇄. 기공을 왜 폐쇄합니까? 기공을 통해서 수분 손실이 일어나기 때문에, 수분 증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수분 증발을 억제시키기 위해서 기공 폐쇄를 유도하려고 뿌리에서 ABA라고 하는 식물 호르몬, 이런 ABA 요원이죠. 요원. 기공을 막아라 하는 이 요원이 지상부로 전달이 돼서 기공을 막는, 수분 증발을 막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수분 관리학까지 오늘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7월 3주차까지 봤고요. 우리는 다음 주 4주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